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대규모 드론 공습을 주고받았습니다. 심지어 이번 공습은 전쟁 발발 이후 최대 규모로 알려졌는데요. 지난 이십오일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공군 대변인 유리 이흐나트의 발표를 인용해 러시아가 수도 키이우를 비롯한 전국 각지의 대대적인 공습을 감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공습으로 최소 십이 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다쳤다고 하는데요. 러시아는 총 이백구십팔 대 이란제 샤헤드 드론과 육십구 발의 미사일 등 삼백육십칠 기에 달하는 공중 전력을 동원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가 전면 침공을 시작한 이후 가장 큰 규모의 공습이었습니다. 특히 키이우에서는 최소 네 명이 사망하고 열여섯 명이 부상당했으며 주택과 상점 여러 곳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맞서 우크라이나도 러시아 본토를 공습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이날 우크라이나군의 고정익 드론 백십 대를 격추하거나 요격했다고 밝혔는데요. 격추된 드론은 모스크바와 크림반도를 포함한 십삼 개 지역 상공에서 포착되었지만 다행히 피해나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다고 각 지역 주지사들이 전했습니다. 이번 공습은 최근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이뤄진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포로 교환 협상의 결과로 사흘째 포로 교환이 진행되는 와중에 발생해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대규모 공격을 강력히 규탄하며 추가 제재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Yeah, I'll give you an update. I'm not happy with what Putin's doing. He's killing a lot of people, and I don't know what the hell happened to Putin. I've known him a long time, always gotten along with him, but he's sending rockets into cities and killing people, and I don't like it at all, okay? We're in the middle of talking, and he's shooting rockets into Kiev and other cities. I don't like it at all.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검토 중인지 묻자 당연하다, absolutely 라며 그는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확전에 대해 놀랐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